정현아, 미안한데 혹시 태곤이 같이 있어?
어? 아니? 왜?
아, 그렇구나.
왜 연락 안 돼?
응. 어제 싸우고부터 연락 안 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. 집에도 없고.
아, 뭐 어디 뭐 술집에서 술 먹고 있겠지? 나도 연락 안 해봐서.
아, 어. 혹시 태곤이 연락 오면 톡 주라. 내가 전화했단 얘긴 하지 말고.
알겠어.
끊을게.
진아야, 너 어디야? 내가 처음부터 너를 좋아한 건 아니었어. 그렇게까지 최악은 아니었지.
어떻게 또 근처에 있었네?
어, 집 가는 길에. 그냥 불쌍했어. 아무것도 모르고 폰만 만지면서 연락 기다리는 모습이.
우리가 오래 만나긴 했나 봐. 요즘 별거 아닌 걸로 매일 싸운다?
이번 뭘로 싸운대?
곧 군대 가잖아. 그래서 이번에 여행 가자고 그랬는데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계속 안 가려고 하잖아. 뭐 하나 같이 하려고 하면 자꾸 타이밍이 어긋나서 이젠 얘가 나를 안 좋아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.
지도 뭐 가기 전이라 예민하겠지.
그래서 나도 이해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까지 연락을 안 받은 건 처음이라 좀 당황스럽네. 태곤이가 좀 변했지. 네가 보기엔 어때?
난 그 새끼 처음부터 재수 없었는데?
그랬나? <laughs> 태곤이가 원래 그랬나?
원래 그래. 원래 그런 놈이야. 아유, 이기적인 새끼. 그냥 차버려.
너 태곤이한테 이른다.
스팸이네.
톡은 안 봐?
톡 안 했어.
왜?
전화도 안 받는 거 보면 지금 나랑 연락하기 싫다는 건데 괜히 톡 보내놓고 언제 일 사라지나 기다리기 싫어서.
잘했다.
너한테 연락을 한 건 혹시 태군이가 사고가 났나, 술 먹고 어디 넘어졌나 그게 걱정이 돼서.
<laughs> 그래, 그렇다 치자. 계속 고민했어. 네 남친이 다른 여자랑 술 마시고 있다는 이야기를 해줘야 할까? 아니면 그냥 모르는 척 옆에 있어줘야 될까? 야, 너 그거 알아? 우리나라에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오리.
오리? 뭐야? 퀴즈야?
어, 퀴즈야. 알아?
오리? 뭐지?
을지문덕.
을지문 덕.
덕. 야, 그 세종대왕이 가장 좋아했던 우유는 뭔지 알아?
세종대왕이 우유를 좋아했어. 우유? 뭐지?
3, 2, 1, 땡!
딸기 우유.
아야, 어여, 오요, 우유.
아, 진짜. <laughs> 뭐야, 너 이게 웃겨?
응. 아, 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을 때 하는 소리는?
왕이 궁에 궁? 뭐지?
궁시렁, 궁시렁.
아, 자존심 상해 웃었어. 아, 근데 네 표정이 너무 웃겨.
뭐야? 궁시렁, 궁시렁 이거? <laughs>
아. 여봐라, 당장 아여아여 우유를 데려가라. <laughs> 아, 아.
야, 잠깐만.
어디냐?
왜 잘 안 됐냐?
아, 분위기 좋았는데. 아니, 갑자기 오빠 여친 있지 하면서 가버린.
진아한테 연락했냐?
아니? 왜? 진아가 나 찾냐?
전화는 왜 안 받는데?
진아가 그래? 아, 연락할 거야. 해야지. 야, 3차 같이 갈래? 여기 새로 생긴 헌팅포차.
발정 났냐?
뭐?
진아한테 연락이나 해줘.
새끼야, 내가 알아서 할게. 왜 이렇게 진아진아거려?
아, 그럴 거면 헤어져. 아니, 마음도 없으면서 왜 질질 끄는데? 네가 뭐라도 돼?
참. 야, 김정현, 너 왜 이렇게 오버하냐? 아, 이 새끼 화내니까 존나 무섭네. 야, 그러지 말고 나와, 우선, 어?
끊는다.
야!
내가 평소에 정의로운 타입은 아닌데 그날은 꼭 너를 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 내가 본 거 그대로 알려주고 네 남친의 본 모습을 직시하게 하려고 했는데. 진아야,
태곤이다. 받아봐라.
그냥 받지.
여보세요? 어,
불쌍하다는 생각이 점점 커지다가 갑자기 다른 뭔가가 되더라고.
나 먹었지. 너는?
내가 가져야겠다, 너를. 지금은 아니지만 기다릴 거야. 그리고 네가 혼자가 되면 내가 가질 거야.